안녕히, 나 명. 오늘은 무인도 다녀온 얘기 해줄게. 세어도란 섬인데 사실은 20여 가구 30여 명이 거주하고 있는 유인도야. 자차는 경인항 관리부두로 찍고 오면 돼. 대중교통은 청라국제도시역에서 44번 버스를 타면 되는데 대중교통에 익숙치 않으면 좀 번거로울 거야. 저기 타고 갈 배 들어온다. 아, 유인도 들어가면서 무인도라고 뻥은 왜 쳤냐고? 들어봐. 세어도는 하루에 섬주민 포함 10여 명 정도만 들어갈 수 있거든. 섬주민 예약 먼저 받고 자리가 남으면 나 같은 일반 관광객에게 자리를 내주는 거거든. 인천 서구청 홈피에서 미리미리 예약해야 돼. 배는 10분 정도 타고 들어가고 요금은 무료야. 숙박시설도 음식점도 없는 섬이고 초입에 카페만 한 곳 있는 섬이야. 세어도 도착. 선착장 대합실 안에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서 미리미리 볼일 해결해야 해. 섬 안엔 따로 화장실이 없거든. 여긴 초입에 있는 오아시스, 섬 유일의 카페야. 손님도 유일하게 나 하나. 같은 배로 들어왔던 관광객으로 보이는 두세 팀은 바로 트레킹 시작했나 봐. 아메리카노랑 크라상 주문했더니 8,000원이네. 카드 안 되고 이체나 현금 필요해. 다 먹고 마셨으니 섬 트레킹 시작. 모든 가구가 마을 초입에 옹기종기 모여 있어. 세어도는 인천 서구 둘레길 코스 중 한 코스라네. 인증샷 포인트 같은데 웃자란 풀 보면 사람의 흔적이 거의 없어 보여. 나도 그냥 패스. 시동 걸린 경운기도 있는데 경운기 주인 역시 안 보이고. 두 갈래 길이 나왔는데 이정표도 없고 물어볼 사람도 없으니 느낌대로 오른쪽. 근데 나중에 보니까 어느 쪽으로 가든 상관없더라고. 작은 섬인데다 다 이어져 있거든. 전망대 이정표도로 따라가면 왼쪽엔 숲, 오른쪽엔 갯벌과 강화도를 보며 걸을 수 있는데 난 숲속길 먼저 걸으려고. 아카시아 꽃이 한가득이야. 이 기억나? 우리 어릴 땐 아카시아 꽃도 먹었었는데. 마을 초입 지나고 섬주민들 창고로 보이는 건물들까지 지나면 이제 숲만 보여. 몇 분 안 되는 섬주민들은 트레킹길로 거의 안 들어오는 것 같고 관광객도 몇 명밖에 안 들어오니 마주칠 일도 거의 없고 정말 무인도 같지 않니? 세어도는 사방이 너른 갯벌이야. 어촌 체험하기 좋을 텐데 따로 운영은 안 하는 것 같더라. 코스 안내 표식이 있긴 한데 길이 없어 보이지? 그냥 넓은 길로 직진하기로. 섬 속의 섬, 소세어도로 계속 걸었어. 정자 쉼터가 있는데 쉬는 건 좀 이따가 하려고. 대신 저기 보이는 강화도 보며 심호흡 몇 번 하고 걷다가 특이한 나무 사진도 찍고 또 계속 걷습니다. 이 큰 나무는 왜 혼자만 뿌리채 뽑혀 있는 걸까? 미스테리하네. 썰물 때만 드러난다는 돌다리 쭉 따라서 걸어가면 소세어도야. 주의사항도 읽어보고 갯벌도 들여다보기도 하면서 걸어갔어. 돌다리 끝에 있는 계단을 오르면 서일정 쉼터가 나오고 바로 뒤에 또 전망대야. 좀 전까지 있던 커플 관광객이 금세 사라졌어. 아마 그들도 무인도 감성을 이어가고 싶었던 걸까?
점심 먹고 소세어도를 나와 다시 걷기 시작했어. 이거 염소똥 맞지? 길에 똥은 자주 보이는데 똥주인은 하나도 안 보여. 다 어디 숨어 있는 걸까? 작은 섬이라 천천히 걸어도 다 둘러보는데 두세 시간이면 충분해. 시간이 많이 남아. 섬에 들어온 시간 10시 반, 나가는 시간 4시로 정해져 있거든. 다 봤으니 그만 나가고 싶다고 나갈 수 있는 게 아니야. 해찰하기에 자신 있다면 이런 조건이 충분히 만족스럽겠지만 아니라면 좀 그렇겠지? 넌 어때? 나? 난 해찰 능력자거든. 오래된 그루터기, 그 위에 버섯들, 빨간 무당벌레, 아주 조그만 흰나비 같은 것들을 생전 다시 못 볼 것들 보듯이 들여다봤어. 해넘이 전망대가 나왔어. 초입에는 해돋이 전망대도 있었는데 섬에 들어오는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 해넘이 해돋이는 사실 보기 불가능하지 뭐. 대신에 갯벌 멍도 즐거웠어. 나 림보하는 거 볼래? 어이쿠. 유연성 아직 쓸만하지? 갯벌에서 해찰 타임. 가우디 못지않은 건축가들이 많이 살고 있는 것 같아. 건축가 한 분 만났는데 날 무서워하는 것 같아 갈 길 가게 놓아드렸어. 초입의 마을로 이어지는 길이야.
대중교통이 없어서 그런지 집집마다 전동카트가 한 대씩 필수로 있었어. 앵두나무 오랜만에 본다. 후두둑 훑어서 입 한가득 물고 싶은데 주인분 뛰쳐나와 때릴까봐 참았어. 선착장 근처까지 와서도 시간이 많이 남았길래 밀물 들어오는 바다 보며 산책했어. 그 옆 아직 밀물이 안 들어찬 곳에서 열심히 제 할 일들 하고 있는 개님들 멍하니 보며 마지막 해찰 타임 즐겼지. 오아시스 카페에 들렸어. 아침에 커피 마실 때 주인장이 섬 나가기 전에 들르라더라. 아침에 채취해온 조개가 있으니 좀 싸주겠다고. 대화 좋아하고 인심도 좋은 그런 분이었어. 해감까지 해서 나눠준 조개를 소중히 들고 선착장 대합실로 와서 배시간 대기를 기다렸어. 들어올 때 나갈 때 이렇게 초입에서만 사람들을 보고 나머지는 완전히 나 혼자 섬 속에 있었어. 아, 소세어도에서 스쳤던 커플은 빼고. 어때, 익? 나 무인도 탐사한 거 맞지?